일반인 시절 길거리 인터뷰로 출연한 크크루삥뽕 쇼츠 조회수만 무려 사백삼십칠만 회. 너무 잘생긴 외모로 투바투 연준, 비티에스 비 등 잘생긴 연예인들을 소환시키며 존잘남으로 주목받은 홍성민, 크크루삥뽕 존잘남, 소년판타지 티저 개 등으로 불리며 소년판타지 방송 시작 전부터 훈훈한 비주얼로 큰 관심을 끌며 삼 학기까지 진행된 미션에서 꾸준히 상위권에 들며 인기를 증명했죠. 하지만 홍성민의 인기 비결은 비주얼뿐만은 아니었는데요. 일 등급 실력. 홍성민은 소년판타지 입학평가에서 태민의 Criminal 무대를 선보였는데요. 소년판타지 프로듀서인 전소연, 우영, 진영, 강승윤 모두의 인정을 받으며 일 등급을 받았습니다. 특히 프로듀싱 능력이 뛰어나고 매운맛 평가로 유명한 전소연에게 만약 성민군이 제가 프로듀싱하는 그룹에 들어온다면 감사하다고 했을 것 같아요 라는 극찬을 받기도 했죠. 현재까지 진행된 삼 학기 무대까지도 안정적인 보컬 실력과 댄스 실력, 그리고 곡에 맞는 표정 연기까지 선보이며 프로 아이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취미는 그림. 홍성민의 취미는 그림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크로스오버 그룹 에스페로의 뮤직비디오에 출연한 것은 물론 데뷔 앨범 재킷을 홍성민이 직접 그렸다는 것이 알려지며 화제가 되었습니다. 또한 소년판타지 가상화, 본인의 자화상 등을 공개하며 수준급의 그림 실력을 자랑했습니다. 앞으로도 홍성민이 그린 그림을 꾸준히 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과거 삼 년 반 동안 연습생 생활을 하다가 데뷔 직전 무산되어 고시원 생활을 한 적이 있다고 알려지기도 했는데요. 소년 판타지를 통해 데뷔의 꿈을 이룰 수 있을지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